안녕하세요. 찐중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들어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글로벌 공급망에 충격을 주고 있는 가운데 일본, 독일의 자동차, 제약, 화학 등 기업들이 중국에 대한 신규 투자 계획을 잇따라 발표했습니다. 대표 사례로 토요타, 닛산, 지멘스, 바스프 등이 있습니다. 화면 없이 음성으로만 진행할게요. 지난 사월 이십이일 상해시 정부와 도요타 자동차는 상해시에서 전략적 협력 협약을 체결했고 양측은 전기차 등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총 투자액은 백사십육억 위안, 원화로 이 점 팔팔조 원이며 올해 유월 착공 계획이고 이천이십칠 년에 첫 차량이 출하될 예정입니다. 이는 트럼프발 관세 전쟁 이후 외국 기업이 발표한 중국 내 최대 투자 프로젝트입니다. 또한 도요타는 사월 십오일 중국 사천 슈다오 투자그룹 및 슈다오 장비과학기술과 이 점 삼육억 위안, 원화로 사백육십육억 원 규모의 협약을 체결하여 수소연료 전지 합작사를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네, 사월 이십삼일 이공이오 상해 모터쇼가 개막했습니다. 이날 닛산 자동차는 상해 모터쇼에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신모델을 선보인 동시에 닛산 중국 시장 책임자는 닛산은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중국 시장에 추가로 백억 위안을 투자해 전기차 개발에 힘써서 중국 시장에 남아서 경쟁에 계속 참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지방 정부들도 외상 투자 격려 정책을 내세우면서 외상 투자 유치에 힘쓰고 있는데 예를 들어 상해시의 경우 사월 십팔일 상해시 부동 신구에서 고수준 개혁개방 추진 포럼을 열었고 포럼 현장에서 네 건의 외상 투자 프로젝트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첫째는 일본 모리마츠 그룹 육 점 이억 위안 규모의 모리마츠 본사 건물 건설 프로젝트, 두 번째는 일본 제약사인 다이이찌 산쿄 주식회사의 분할 생산 프로젝트 십억 위안 규모, 셋째는 싱가포르 농업그룹인 윌모 인터내셔널의 이하이자리 종합식품산업기지 프로젝트, 넷째는 싱가포르 원자재 유통사인 트래피그라 그룹의 중국 현지 프로젝트. 이 네 개 신규 프로젝트의 총 투자 금액은 사십 점 오억 위안에 달합니다. 일본 기업 외에 독일, 미국 등 국가의 기업들도 대중국 투자를 확대할 것을 발표했는데요. 지난 사월 삼일 독일 지멘스 헬시니어스가 하남성 정주시 정주항공항 경제종합실험구와 협약을 체결하여 지멘스 헬시니어스의 중부지역 물류센터와 지멘스 의료혁신센터를 공동으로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지멘스 헬시니어스의 전 세계 여섯 번째 물류센터이자 중국에서 두 번째로 큰 물류센터가 될 것입니다.
사월 십사일 글로벌 화학기업 독일의 바스프 그룹은 바스프 산하 셀라스토의 상해 공장 확장을 위해 오억 위안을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공장은 전기차용 소음 저감, 진동 저감, 쾌적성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이고 공장 확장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공 및 가동할 예정입니다. 바스프 부사장 겸 상해 부동 생산기지 사장인 쉬이빈은 공장 확장 후 총 생산 능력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확대될 것이고 중국 전기차 업체에 소음 저감, 진동 저감 제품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월 십오일 미국 벤처 캐피털인 플러그앤플레이는 심천시에서 따완취 국제혁신센터 출범식을 진행했습니다. 동센터는 에이아이 등 신흥산업을 중심으로 혁신공간, 혁신서비스, 기술투자 등 혁신산업을 중심으로 하는 동시에 산업교류 플랫폼 구축으로 혁신기업의 정착을 촉진하기로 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중국 상무부 부부장 겸 국제무역협상 부대표가 외자기업 원탁회의를 주재하여 미국의 관세 부과가 중국 내 외자기업의 투자 및 운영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 교류했는데 팔십여 개의 외자기업 및 외국 상공회의소 대표들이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